오르막길에서 예서 이제 막 예서한테 장난치고 가는 게 있는데 그게 사실 드라마상으로 보면 되게 수- 순식간에 지나가는데 그게 언덕이 굉장히 경사가 높고 그래가지고 그 수- 순식간에 지나가는데 그게 언덕이 굉장히 경사가 높고 그래가지고 제가 자신이 없는 거예요.
어, 예. 어, 가팔랐어요. 예. 어, 가팔랐어요. 예.
예서를 그냥 스쳐가듯 지나가는 걸로만 하기는 자신이 없어서 그냥 다칠 것 같은 거예요.
어.
가- 저도 할 자신이 없고 그래서 감독님한테 혹시 그건 좀 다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냥 소리로 그냥 놀래키고 가는 게
아,
어.
어떨까요? 라고 얘기를 해서 감독님도 어, 그게 덜 폭력적이고 좋을 것 같다고.
아. 이야. 아, 이런 것도 좀 약간 이런 배려 알고 있었습니까?
섬세하네요.
이게 좀 약간 또.
츤데레네.
예.
어, 네.
섬세해.
저런 거 몰랐을 거예요.
네, 몰랐어요.
제가 이런 거 티를 안 내니까.
아까 그 왜 인기가 있는지 그 왜요, 왜요?
어, 방송에서 얘기하고 있네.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왜, 왜, 방송에서 얘기하고 있네.
아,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왜, 왜,
아, 왜요, 왜요?
뭔가 이렇게 말하고 생색내는
아.
아니, 이제 오늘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예. 아, 이걸 못 참, 병규 씨가 이걸
당시에 뭐,
제가 생색을 많이 내요.
못 참았구나.
맞아요. 생색 많이 내는 것 같아요.
몰래 뭐 학교를.
많이 내요.